37장 1절. 브살르엘이 싯딤나무로 궤를 만들었는데 그 길이가 2규빗 반이고 그 너비가 1규빗 반이며 그 높이가 1규빗 반이요. 그가 그 안팎은 순금으로 입혔으며 그 주위는 돌아가며 금으로 테를 만들었고 그가 궤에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서 네 모퉁이에 달았으니 이편에 두 고리요 저편에 두 고리며 싯딤나무로 채들을 만들어서 그것들에 금을 입히고 채들을 궤의 양쪽 고리에 꿰어 궤를 매게 하였더라. 그는 자비석을 순금으로 만들었으니 그 길이가 2규빗 반이며 그 너비는 1규빗 반이더라. 그는 또 금으로 두 그룹을 만들었는데 한 덩어리에서 두들겨서 만들어 자비석 양 끝에 두었으니 그룹 하나는 이편 끝에 또 다른 그룹은 저편 다른 끝에 두어 자비석에서부터 양 끝에 있는 그룹들을 만들었더라. 그 그룹들이 그들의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들로 자비석을 덮었으며 그들의 얼굴을 서로 마주보게 하여 자비석을 향하여 그룹의 얼굴들이 있게 하였더라. 또 그가 싯딤나무로 상을 만들었으니 그 길이가 2규빗이고 그 너비가 1규빗이며 그 높이가 1규빗 반인데 그가 그것을 순금으로 입히고 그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었으며 또한 그가 그 주위에 손바닥 너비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었더라. 그가 상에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서 그 네 발에 있는 네 모퉁이 위에 달았으며 그 고리들을 턱 반대 위치에 달아서 상을 매는 채들을 넣을 자리가 있게 하며 그가 싯딤나무로 채들을 만들어서 금으로 입혀서 상을 매게 하였더라. 그는 상 위에 있는 기명들과 그 접시들과 그 숟가락들과 그 사발들과 그것들을 덮는 뚜껑들을 순금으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순금으로 촛대를 만들되 그 촛대를 두들겨서 만들었으니 그 대와 그 가지와 그 대접들과 그 꽃받침들과 그 꽃들이 같은 데서 나왔고 여섯 가지가 그 옆쪽에서 나왔으니 촛대의 세 가지는 이편에서 나왔고 촛대의 세 가지는 저편에서 나왔으며 한 가지에 아몬드 모양의 대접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고 다른 가지에 아몬드 모양의 대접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어 촛대에서 나온 여섯 가지가 전부 그러하더라. 촛대에는 아몬드 모양의 대접 넷과 그 꽃받침들과 그 꽃들이 있고 촛대에서 나온 여섯 가지를 따라 같은 데서 나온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고 또 같은 데서 나온 두 가지 아래 한 꽃받침이 있고 또 같은 데서 나온 두 가지 아래 한 꽃받침이 있으며 그 꽃받침들과 그 가지들은 같은 데서 나왔고 그 모든 것을 순금으로 두들겨서 만들었더라. 그가 또 그 일곱 등과 부집게와 불똥 접시를 순금으로 만들었으며 촛대와 그 모든 기명들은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었더라. 또 그가 싯딤나무로 향단을 만들었으니 그 길이가 1규빗이며 그 폭이 1규빗으로 네모 반듯하고 그 높이는 2규빗이며 단에서 그 뿔들은 같은 데서 나왔더라. 단 윗부분과 옆면들 주위와 그 뿔에 순금을 입히고 그 주위에 금테를 둘렀으며 그 테 아래에 단을 위하여 금고리 둘을 만들어 그 양쪽 면 위 단의 두 모서리 옆에 붙여서 채를 꿰어 그것을 매게 하였으니 그가 싯딤나무로 채들을 만들고 금으로 입혔더라. 또 그가 약제사의 기술에 따라 거룩한 붓는 기름과 향기로운 향료들로 순수한 향을 만들었더라. 출애굽기 38장 1절. 그가 싯딤나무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그 길이가 5규빗이고 그 너비가 5규빗이며 네모 반듯하고 그 높이는 3규빗이요 그 네 모퉁이에는 뿔들을 만들었으니 그 뿔들은 같은 데서 나오게 하였고 그것을 놋으로 입혔더라. 그가 또 제단의 모든 기명들과 솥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받이 판을 만들었으니 거기에 쓰는 모든 기명들을 놋으로 만들고 제단에 쓸 놋철망을 만들어 제단 둘레 아래에 달아 제단 중간에 닿게 하고 그 놋철망 네 끝에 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채들을 꿰게 하였으며 싯딤나무 채들을 만들어 놋으로 입히고 제단의 양편의 고리에 채들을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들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놋으로 물대야를 만들었고 그 다리도 놋으로 만들었는데 회중의 성막문에 모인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뜰을 만들었으니 남쪽을 향한 남편에 가늘게 꼰 베실로 된 뜰의 막이 100규빗이며 그 기둥이 스물이고 그 놋받침이 스물이며 기둥의 갈고리들과 가름대들은 은으로 만들었더라. 북편에도 막이 100규빗이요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놋받침이 스물이요 기둥의 갈고리들과 가름대들은 은으로 만들었더라. 서편에도 막이 50규빗이고 그 기둥이 열이며 그 받침은 열이고 기둥의 갈고리들과 그 가름대들은 은으로 만들었더라. 동쪽으로 향한 동편에도 50규빗이라. 문 이편에 거는 막은 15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 받침이 셋이며 뜰 문의 저편에는 이 편이나 저편이나 15규빗의 막들이요 그 기둥이 셋씩이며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의 모든 막은 가늘게 꼰 베실로 된 것이라. 기둥 받침들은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들과 가름대들은 은이요 기둥 머리의 덮개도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들은 은으로 된 가름대를 꿰었더라. 뜰 문에 치는 막은 청색, 자색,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바느질했으며 그 길이는 20규빗이요 폭의 높이는 5규빗으로 뜰의 막과 일치하니라. 그 기둥은 넷이며 놋받침도 넷이고 그 갈고리들은 은이며 기둥머리의 덮개와 가름대들도 은이요 성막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못은 놋이더라. 이것이 성막 즉 증거의 성막의 총액으로 레위인들의 공사를 위하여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손을 통해 모세의 명령에 따라 계산한 것과 같더라. 유다지파 후르 자손이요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르엘은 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으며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아홀리압이 그와 함께 하였으니 그는 조각하는 자요 정교한 기술자며 청색, 자색, 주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를 놓는 자더라. 성소의 모든 작업에 쓰인 모든 금은 예물로 드린 금까지 합하여 성소의 세켈에 따라 29달란트와 730세켈이요 회중에서 계수된 자들의 은은 성소 세켈에 따라 100달란트와 1775세켈이니 계수를 받은 자는 20세 이상으로 60만 3550명인데 성소의 세켈에 따라 각 사람에게 한 베카 곧 반 세켈씩이라. 은 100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 받침을 부어 만들었으니 한 받침에 한 달란트씩 100달란트로 100개의 받침을 만드니라. 1775세켈로 기둥들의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를 입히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예물로 바친 놋은 70달란트와 2400세켈이라. 그것으로 회중의 성막 문 받침과 놋제단과 그것에 쓰는 놋철망과 제단의 모든 기명들과 또 뜰 주위의 받침과 뜰문 받침과 성막의 모든 말뚝못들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못들을 만들었더라.